1과제 팩에서 크림팩이 나오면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크림을 눈과 입술에 도포하고 공개시험 문제에 출제된 피부 타입에 맞춰 모델에게 팩 도포, T존과 U존, 목 피부가 각각 다른 타입으로 출제되지만 일반적으로는 두 가지 피부 타입으로 나오게 됩니다. 간혹 세 가지 피부 타입이 나온다면 도포하는 시간이 빠듯할 수 있으니 서둘러서 도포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팩 도포가 끝나면 화장솜으로 아이패드, lip pad 적용, 이후 마무리 과정인 해면, 냉습포, 스킨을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과제 팩에서 크림팩이 나오면 먼저 손소독과 아이크림을 덜어낼 스파츌라 소독을 진행합니다. 이후 스파츌라를 이용해 아이크림을 소량 떠냅니다. 스파츌라에 떠낸 아이크림을 덜어내 눈과 입 주변에 도포해줍니다. 손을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아이크림을 눈과 입 주변에 펴발라줍니다. 시험 공개 문제에 T존, U존, 목의 피부 특징이 나열됩니다. 모공의 크기, 주름의 정도, 번들거림 등 피부의 특징과 피부 타입을 연결 지을 수 있어야 피부 타입에 맞춰 도포할 크림을 선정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정상 피부의 특징은 피부에 윤기가 나고 모공이 잘 관찰되지 않으며 피부색이 좋고 트러블이 없습니다. 지성 피부의 특징은 피부가 두껍고 모공이 크고 잘 관찰되며 여러 형태의 여드름도 관찰됩니다. 피지 분비가 많아 피부 번들거림이 심하기도 합니다. 건성 피부의 특징은 피부가 얇고 모공이 관찰되지 않으며 주름이 쉽게 발생하고 피부가 거칠다라는 특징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모델의 피부 타입에 맞춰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 지문에 나온 피부 타입으로 크림팩을 진행해 주셔야 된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시험 지문에 나타난 피부 특징을 바탕으로 피부 타입을 파악했다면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왔다면 유리볼 2개, 세 가지 타입으로 나왔다면 유리볼 3개를 소독해서 준비합니다. 유리볼을 세팅할 때는 헷갈리지 않도록 목, U존, T존 순서로 외관에 놔두시는 게 좋습니다. T존은 100원 동전 크기로, U존과 목은 도포 범위가 상대적으로 넓기 때문에 500원 크기로 유리볼에 덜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도포하기 전 선생님, 저는 각 구역을 어떻게 나눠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나오는 그림과 같이 경계가 되는 부분을 잘 보신 후에 나눠서 발라주시면 좋겠습니다. T존과 U존은 눈 끝선의 연장선으로 위아래를 나눠주시면 되고, U존과 목은 턱 밑 공간을 반틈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도포가 시작되면 세 부위 중 본인이 편한 곳을 먼저 발라주시면 되는데, 피부 타입에 따라 제품을 나눠놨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도록 U존을 먼저, 중앙 부분을 먼저 바르는 게 가장 일반적인 도포 순서가 되겠습니다. 양볼과 턱 밑 반틈, 인중, 눈 밑에서 관자놀이까지 너무 두껍지 않게 발라줍니다. T존은 콧볼, 코벽을 타고 미간, 관자놀이를 도포하신 후에 이마를 넓게 바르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목은 턱 밑 반틈부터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목의 양옆 보이는 곳까지 도포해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쇄골에서 승모까지도 눈에 보이는 곳까지를 경계로 해서 도포해 주시고 쇄골 아래 데콜테 상부를 도포할 때는 쇄골에서 3에서 4cm 정도 더 도포해 준다는 느낌으로 전체적인 모양이 부채꼴 모양이 되도록 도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도포가 완료되면 젖은 화장솜을 이용해서 아이패드와 립패드를 얹어줍니다.
크림팩은 화장솜을 덮어줄 때까지 시간이 6분 정도 경과되면 적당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화장솜을 얹은 후 잠시 동작을 끊어간다는 의미로 배꼽손 하신 후에 아이패드와 리패드를 바로 제거해서 위생봉투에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해면 세트로는 전체적으로 크림팩을 제거해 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고 해면 두 개를 겹쳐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닦아줍니다. 2차로 해면을 준비해서 세밀하고 꼼꼼하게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온스포는 온장고에 보관한 것을 가져오지만 냉스포는 외건 2층에 지퍼백에 보관해 놓으시면 되고, 냉스포를 적용하기 전 손소독과 스포 쟁반을 소독해 주시고 보관해 놓은 냉스포를 쟁반에 옮겨 담아줍니다. 냉스포의 온도를 팔 하완에 체크하고 고객이 온도를 느낄 수 있게 얼굴 앞에 스치듯이 지나쳐준 후 코가 가려지지 않도록 스포를 얼굴에 얹어줍니다. 양볼과 이마에 압을 주어 냉기가 피부에 전달되어 팩의 영양분이 피부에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스포의 양끝을 잡고 피부에 잔여하는 크림팩이 없도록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손소독을 진행한 후 화장솜 2장에 스킨을 적셔주시고 피부결 정돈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눈과 이마, 코, 볼, 인중, 입주변, 턱, 목, 쇄골, 데콜테 등 크림팩을 도포했던 부분에 피부결을 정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작이 다 마무리되면 손소독을 진행하고 배꼽손, 공수 자세로 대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과 일요일 저녁 8시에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셔서 혼자 공부하시면서 혼자 연습하면서 궁금한 것, 이해 안 되는 것, 참여한 사람들과의 시험, 꿀팁 공유 등 다양한 내용으로 소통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